이찬원 모두를 놀라게 하다 기념 트로피와 권위 있는 올해의 가수상을 동시 수상. 김의철 회장은 이 감격적인 승리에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요계의 대미를 장식한 시상식 현장은 말 그대로 전율과 감동이 뒤섞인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위에 이름이 호명되자 수많은 플래시가 동시에 터졌고 객석의 함성이 폭풍처럼 몰아쳤습니다. 바로 그 영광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트로트의 아이콘 이찬원이었습니다. 그는 단 한 번의 호명으로 두 개의 트로피를 거머쥐며 한국 가요계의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기념 트로피와 권위 있는 올해의 가수상을 동시에 수상한 첫 인물이라는 전대미문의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그 순간 무대 아래에서 조용히 그를 지켜보던 김의철 회장의 눈가가 붉어지더니 결국 참았던 눈물이 소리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수많은 시상식에서 웃음과 박수가 오가지만 이날 김 회장의 눈물은 달랐습니다. 그것은 한 젊은 가수가 만들어낸 진심의 결과에 대한 깊은 감동과 존경의 표현이었습니다. 이찬원이 수상 소감을 전하기 위해 마이크를 잡았을 때 홀 안의 모든 관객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별표 별표 이 상은 저 혼자의 것이 아닙니다. 함께 울고 웃었던 팬 여러분의 것입니다. 별표 별표라는 그의 한마디에 객석은 순식간에 눈물바다로 변했습니다. 팬들은 서로의 손을 붙잡으며 드디어 이찬원의 시대가 왔다며 울먹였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실시간으로 샵사인 찬또이관왕, 샵사인 이찬원 눈물의 수상 해시태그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의철 회장은 시상 후 백스테이지에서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한 세대의 희망이자 진정한 예술가이다 라고 말하며 다시금 눈물을 훔쳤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찬원이 이룬 것은 단순한 트로피 이상의 상징적인 사건이다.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완성한 결정적인 순간이었다고 입을 모아 평가했습니다. 한편 이찬원의 수상 이후 행사장 밖에는 수백 명의 팬들이 몰려들어 축하 현수막을 걸고 별표 별표 이찬원 당신이 우리의 자랑 별표 별표이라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일부 팬들은 감격에 못 이겨 무릎을 꿇고 울기도 했다는 현장 목격담이 이어졌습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무대와 겸손한 태도, 그리고 김의철 회장의 눈물이 만들어낸 이 감동의 장면은 단순한 시상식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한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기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시상식이 끝난 후에도 현장은 쉽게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언론 기자들과 방송 관계자들이 이찬원을 둘러싸며 플래시 세례를 퍼부었습니다. 이찬원 이관왕 축하드립니다. 라는 외침이 쏟아졌고 그의 얼굴에는 여전히 믿기지 않는 듯한 미소와 함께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는 잠시 고개를 숙인 채 숨을 고르더니 진심 어린 목소리로 다시 한번 감사를 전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건 언제나 변함없이 제 곁을 지켜준 팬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리고 트로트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영광을 바칩니다. 그 한마디가 전해지자 객석 뒤편에서 또다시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러나 진짜 감동은 무대 뒤 백스테이지에서 일어났습니다. 김의철 회장이 이찬원을 조용히 불러 세우더니 아무 말 없이 그를 끌어안았습니다. 수많은 취재진의 셔터 소리가 연이어 터졌지만 두 사람은 세상의 소음이 들리지 않는 듯한 고요 속에서 있었습니다. 잠시 후 김 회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찬원 씨, 당신은 지금 트로트를 넘어서 사람의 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게 진짜 예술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찬원의 눈에서 다시 한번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준 화려함 뒤에는 수많은 고난과 인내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데뷔 초 그는 무명 시절을 견디며 작은 행사장에서 하루에 세 번씩 노래를 불렀습니다. 목이 쉬어 말을 잃은 적도, 무대 조명이 꺼져 관객 한 명 없는 공연을 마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는 자신에게 되뇌었습니다. 언젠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가수가 되겠다. 그 다짐이 오늘의 이 영광스러운 무대를 만든 것입니다. 시상식 관계자에 따르면 올해의 가수상은 원래 다른 후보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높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심사위원 전원의 만장일치로 이찬원에게 상이 돌아가게 된 것은 매우 드문 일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익명을 전제로 마지막 투표 때 모두의 마음이 흔들렸다. 이찬원의 음악에는 계산이 없고 진심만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에스엔에스에서는 샵사인 이찬원이관왕, 샵사인 김희철 눈물, 샵사인 트로트 새로운 시대 등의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팬들은 각종 팬카페와 커뮤니티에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우리 세대의 위로자다. 그의 노래엔 사람 냄새가 난다라는 글을 올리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까지 His channel made us cry tonight라는 댓글을 남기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방송사 내부 관계자는 이찬원은 무대 매너, 성실함, 겸손함 모두 완벽하다. 그를 중심으로 한 새 예능과 콘서트 프로젝트가 내년 상반기에 추진될 예정이라며 놀라운 후속 소식을 예고했습니다. 이미 여러 기업과 방송사에서 이찬원을 광고 모델로 영입하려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 관계자는 이번 수상으로 브랜드 가치가 최소 세 배는 상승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김의철 회장의 눈물에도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는 과거 자신의 어머니가 트로트 가수의 팬이었으며 생전에 이찬원의 무대를 보고 별표 별표 이 아이는 진짜다 별표 별표라고 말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시상식 자리에서 이찬원이 상을 받는 순간 그 말이 떠올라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알려지자 팬들은 이건 단순한 시상식이 아니라 세대와 감정이 이어진 기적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시상식 이후 이찬원은 스태프들과 조용히 뒷정리를 하던 중 팬들이 마련한 깜짝 이벤트를 맞이했습니다. 팬클럽 찬스는 무대 뒤편에 대형 엘이디 영상으로 별표 별표 찬원아 고마워. 우리는 항상 네 편이야 별표 별표라는 문구를 띄웠고 그 순간 이찬원은 다시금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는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의 노래로 그 사랑을 돌려드릴게요 라고 말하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가 떠난 후에도 현장은 한동안 뜨거운 여운으로 가득했습니다. 기자들은 오늘 시상식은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 서사였다고 평했고 관객들은 이찬원의 무대에는 인간적인 울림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음악평론가 박성민은 이찬원은 트로트를 세련된 감동의 언어로 끌어올린 인물이다. 이번 이관왕은 단순한 영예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하는 선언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날 밤이 끝나자마자 주요 포털 사이트는 이찬원의 이름으로 도배되었습니다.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그가 수상 소감을 전하는 영상은 한 시간 만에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울면 우리도 운다. 이보다 더 진실한 가수는 없다는 댓글을 남기며 하나의 거대한 감동의 물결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찬원의 이관왕 수상은 단순한 트로피의 의미를 넘어 한 시대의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를 보여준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진심을 노래하는 한 남자, 이찬원이 있었습니다. 그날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었습니다. 이찬원의 노래는 김의철 회장의 마음을 울렸고 팬들의 세상을 따뜻하게 물들였습니다. 두 개의 트로피보다 더 빛난 것은 그의 진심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사람들은 기억할 것입니다. 진심으로 노래한 가수 이찬원을. 이찬원 씨가 수상한 기념 트로피와 올해의 가수상의 구체적인 선정 기준과 그 상징적 의미에 대한 심층 분석을 추가해 드릴까요? 아니면 김의철 회장 어머니의 일화가 이찬원의 음악과 어떤 정서적 공감대를 형성했는지에 대해 더 깊이 있는 내용을 다뤄볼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요계의 대미를 장식한 시상식 현장은 트로트 황제 이찬원의 이름이 호명되면서 전율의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는 단 한 번의 호명으로 기념 트로피와 올해의 가수상을 동시에 수상하는 전대미문의 기록을 세우며 가요계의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그 순간 무대 아래에서 조용히 그를 지켜보던 김의철 회장의 눈가가 붉어지더니 결국 참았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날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한 젊은 가수가 만들어낸 진심의 결과이자 존경의 표현이었습니다. 이찬원이 수상 소감을 전하기 위해 마이크를 잡았을 때 홀은 숨을 죽였습니다. 이 상은 저 혼자의 것이 아닙니다. 함께 울고 웃었던 팬 여러분의 것입니다라는 그의 한마디에 객석은 순식간에 눈물바다로 변했습니다. 팬들은 서로의 손을 붙잡으며 드디어 이찬원의 시대가 왔다며 울먹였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찬또 이관왕 이찬원 눈물의 수상 해시태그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의철 회장은 백스테이지에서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한 세대의 희망이자 진정한 예술가다라고 말하며 다시금 눈물을 훔쳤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찬원이 이룬 것은 단순한 트로피 이상의 상징적 사건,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완성한 결정적 순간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찬원의 수상 이후 행사장 밖에는 수백 명의 팬들이 몰려들어 축하 현수막을 걸고 이찬원 당신이 우리의 자랑이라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일부 팬들은 감격에 못 이겨 무릎을 꿇고 울기도 했다는 현장 목격담이 이어졌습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무대와 겸손한 태도 그리고 김의철 회장의 눈물이 만들어낸 이 감동의 장면은 이천이십오 년 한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순간의 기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시상식이 끝난 후에도 현장은 쉽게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언론 기자들과 방송 관계자들이 이찬원을 둘러싸며 플래시 세례를 퍼부었고 이찬원 이관왕 축하드립니다라는 외침이 쏟아졌습니다. 그는 제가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건 언제나 변함없이 제 곁을 지켜준 팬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리고 트로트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영광을 바칩니다라는 진심 어린 목소리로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감동은 무대 뒤에서 일어났습니다. 김의철 회장이 이찬원을 조용히 불러세우더니 아무 말 없이 그를 끌어안았습니다. 수많은 취재진의 셔터 소리가 연이어 터졌지만 두 사람은 세상의 소음이 들리지 않는 듯한 고요 속에서 있었습니다. 잠시 후 김 회장은 이찬원 씨 당신은 지금 트로트를 넘어서 사람의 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게 진짜 예술이에요라는 떨리는 목소리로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이찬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준 화려함 뒤에는 무명 시절 작은 행사장에서 하루에 세 번씩 노래를 부르고 목이 쉬어 말을 잃은 적도 있었던 수많은 고난과 인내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가수가 되겠다던 그 다짐이 오늘의 이 무대를 만든 것입니다.
시상식 관계자에 따르면 올해의 가수상이 이찬원에게 돌아가게 된 것은 심사위원 전원의 만장일치로 드문 일이라 합니다. 한 심사위원은 마지막 투표 때 모두의 마음이 흔들렸다. 이찬원의 음악에는 계산이 없고 진심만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찬원, 이관왕 김희철 눈물 트로트 새 시대 등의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우리 세대의 위로자다. 그의 노래엔 사람 냄새가 난다라는 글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고 해외 팬들까지 Channel made us cry tonight라는 댓글을 남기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방송사 내부 관계자는 이찬원은 무대 매너, 성실함, 겸손함 모두 완벽하다. 그를 중심으로 한 새 예능과 콘서트 프로젝트가 내년 상반기에 추진될 예정이다라며 놀라운 후속 소식을 예고했습니다. 이미 여러 기업과 방송사에서 이찬원을 광고 모델로 영입하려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 관계자는 이번 수상으로 브랜드 가치가 최소 세 배는 상승했다고 분석했습니다. 김의철 회장의 눈물에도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는 과거 자신의 어머니가 트로트 가수의 팬이었으며 생전 이찬원의 무대를 보고 이 아이는 진짜다라고 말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시상식 자리에서 이찬원이 상을 받는 순간 그 말이 떠올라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알려지자 팬들은 이건 단순한 시상식이 아니라 세대와 감정이 이어진 기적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시상식 이후 이찬원은 스태프들과 조용히 뒷정리를 하던 중 팬들이 마련한 깜짝 이벤트를 맞이했습니다. 팬클럽 찬스는 무대 뒤편에 대형 엘이디 영상으로 찬원아 고마워, 우리는 항상 네 편이야 라는 문구를 띄웠고 그 순간 이찬원은 다시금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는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의 노래로 그 사랑을 돌려드릴게요라고 말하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가 떠난 후에도 현장은 한동안 뜨거운 여운으로 가득했습니다. 기자들은 오늘 시상식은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 서사였다고 고평했고 관객들은 이찬원의 무대에는 인간적인 울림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음악평론가 박성민은 이찬원은 트로트를 세련된 감동의 언어로 끌어올린 인물이다. 이번 이관왕은 단순한 영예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하는 선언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날 밤이 끝나자마자 주요 포털 사이트는 이찬원의 이름으로 도배되었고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가 수상 소감을 전하는 영상은 한 시간 만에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울면 우리도 운다, 이보다 더 진실한 가수는 없다는 댓글을 남기며 하나의 거대한 감동의 물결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찬원의 이관왕 수상은 단순한 트로피의 의미를 넘어 한 시대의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를 보여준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진심을 노래하는 한 남자 이찬원이 있었습니다. 그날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었습니다. 이찬원의 노래는 김희철 회장의 마음을 울렸고 팬들의 세상을 따뜻하게 물들였습니다. 두 개의 트로피보다 더 빛난 것은 그의 진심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사람들은 기억할 것입니다. 진심으로 노래한 가수 이찬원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전대미문의 기록과 김의철 회장의 눈물. 이천이십오 년 가요계 시상식은 트로트의 아이콘 이찬원의 이관왕 수상으로 전율의 순간을 맞았습니다. 기념 트로피와 올해의 가수상을 동시에 수상한 첫 인물이라는 전대미문의 기록을 세운 그 순간, 무대 아래에서 이찬원을 지켜보던 김의철 회장의 눈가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진심의 결과 김 회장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찬원의 진심 어린 무대와 겸손한 태도가 만들어낸 존경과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백스테이지에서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한 세대의 희망이자 진정한 예술가다라고 말하며 이찬원의 수상이 별표 별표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완성한 결정적 순간 별표 별표임을 시사했습니다. 팬들의 눈물바다, 이찬원이 별표 별표 이상은 저 혼자의 것이 아닙니다. 함께 울고 웃었던 팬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 별표 별표라고 수상 소감을 전하자 객석은 순식간에 눈물바다로 변했습니다. 팬들은 별표 별표 드디어 이찬원의 시대가 왔다 별표 별표며 감격했고 그의 진심은 찬또 밑줄 이관왕 등 폭발적인 해시태그 반응으로 이어졌습니다. 무명 시절의 고난과 계산 없는 진심. 이찬원이 수상 후 백스테이지에서 김의철 회장과 포옹을 나눌 때 김 회장은 별표 별표 당신은 지금 트로트를 넘어서 사람의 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게 진짜 예술이에요. 별표 별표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말은 이찬원의 눈에서 눈물을 흘러내리게 한 결정적인 한마디였습니다. 고난의 서사, 화려한 무대 뒤에는 무명 시절 작은 행사장에서 하루에 세 번씩 노래를 부르며 목이 쉬어 말을 잃기도 했던 고난과 인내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별표 별표 언젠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가수가 되겠다. 별표 별표는 다짐이 오늘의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심사위원 만장일치. 올해의 가수상은 원래 다른 후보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높았지만 심사위원 전원이 만장일치로 이찬원을 택했다는 사실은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별표 별표 이찬원의 음악에는 계산이 없고 진심만 있었다. 별표 별표고 밝혔습니다. 그의 음악은 완벽한 기교가 아닌 별표 별표 사람 냄새 별표 별표가 나는 진정성으로 심사위원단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트로트의 미래, 인간적인 울림의 시대. 이찬원의 이관왕 수상은 단순한 트로피의 영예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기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예고, 방송사 내부 관계자는 별표 별표 이찬원은 무대 매너, 성실함, 겸손함 모두 완벽하다. 그를 중심으로 한 새 예능과 콘서트 프로젝트가 내년 상반기에 추진될 예정 별표 별표이라며 후속 소식을 예고했습니다.
이미 여러 기업이 이찬원을 광고 모델로 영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으며 그의 브랜드 가치는 최소 세 배 이상 상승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세대를 잇는 감동, 김의철 회장이 눈물을 흘린 이유가 생전 이찬원의 무대를 보고 이 아이는 진짜다라고 말했던 어머니의 기억 때문임이 알려지자 팬들은 이를 별표 별표 세대와 감정이 이어진 기적 별표 별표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찬원의 노래가 트로트를 넘어 인간적인 위로와 연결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증명한 것입니다. 팬덤의 헌정, 팬클럽 찬스가 무대 뒤편에 별표 별표 찬원아 고마워, 우리는 항상 내 편이야 별표 별표라는 대형 엘이디 영상을 띄운 깜짝 이벤트에 이찬원은 다시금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별표 별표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의 노래로 그 사랑을 돌려드릴게요. 별표 별표라는 그의 다짐은 팬들에게 이찬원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우리 세대의 위로자 별표 별표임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음악평론가 박성민은 별표 별표 이찬원은 트로트를 세련된 감동의 언어로 끌어올린 인물 별표 별표이라며 이번 이관왕 수상은 별표 별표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하는 선언 별표 별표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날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었습니다. 이찬원의 노래는 김의철 회장의 마음을 울렸고 팬들의 세상을 따뜻하게 물들였습니다. 두 개의 트로피보다 더 빛난 것은 그의 진심이었습니다.